겉에 글라사주를 이렇게 발라. 해봐.
내부는 요런 분위기입니다.
전 먼저 나왔어요.
내가 돌려줄게 그럼.
자연스럽게 먹어 그냥. 와, 대박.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치? 이 집은 특이한 게 당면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부추랑. 맛있다. 김 모락모락 나. 쫄면 당면 섞여 있어. 다 맛이 다른 게 신기하지 않아? 거의 초토화되고 있어. 맛있었어?
응, 내 one pick이야, 내 one pick. 여기가 내 one pick이야.
진짜로?
음, 별난집.
대전에서? 대전에서 누가 놀러 오면 여기 추천해 줄 거야?
어, 어.
그 정도?
대전역에서 더 가깝고, 바로 앞이고, 진짜 맛있고, 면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이제. 잘 먹었습니다.
우와.
저 바닐라 까눌레.
이거 맛있어 보인다. 배 안 불렀으면 샀을 것 같아. 아니야.
치즈 해당체 드리고 있거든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같이 챙겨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신기하다. 코치랄라면, <laughs> 이치랄라면 아니고. 저희 커피 마시러 왔어요. 키사코 오리라는 곳입니다. 가겠습니다. 이거 귀엽다. 이게 뭘까? <laughs> 난 토토로 해볼게.
있는 시럽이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
네. 일본에 계시다 오셨어요?
아니, 그건 아니고.
아, 일본 여행 많이 하셨구나.
아, 네, 맞아요.
푸딩도 나왔어요. 푸딩도 카라멜 소스 엄청 많이 있어요. 휴먼 메이드 커피 귀엽다. 먹어볼까? 맛있다. 어때?
핸드드립이네.
응, 응. 먹어보자.
바로 해, 이거.
난 이거 <laughs> 이미.
음.
음. 엄청 맛있는데? 크림이? 음. 맛있다.
포카토 만들지 마.
뭐,
Tao gửi cho.
푸딩도 되게 맛있어요. 일본에서 먹었던 그런 푸딩 맛이야.
Mày ăn quả cherry đi, tao bóc một quả thôi.
맛있다.
약간 메로나 녹인 탄산 맛이야. 이거 먹어봐.
음.
모기야 혹시?
어, 근데 막 약간 인위적인 맛이 아니라서, 어, 아니라서 더 맛있어.
인위적인 맛이 아니야? 맛있다. 되게 우와, 되게 몽글몽글한 크림이다 이거는. 또 아까 크림이랑 달라. 일본에서 먹고 온 그 푸딩 느낌이야.
그랑 비슷해? 아, 진짜?
이게 뭐 이렇게 덩치가 커 보여?
내가 더 크게 할게.
벚꽃 완전 예쁘게 폈어요. 예쁘다. 여기 좀 걸을까? 와, 꽃밭 같아, 꽃밭. 예뻐, 예뻐.
어?
여기 조금 되게 유명한 소품샵이에요. 몽심이랑 걸어서 10분 거리라서 딱 빵 쇼핑 하시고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귀엽다. 가차도 있네? 우와. 아, 귀여운 거 짱 많아. 곰돌이. 오, 고양이 봐봐. 완전 예뻐. 미쳤나봐. 완전 귀엽다. 얘도 너무 귀엽다. 예쁘죠? 완전 귀여워.
손으로 가.
아, 진짜 예쁘다. 귀여운 거 진짜 많아. 뱀의 해라서 이것도 있다, 여보. 뱀띠! 뱀띠 일로 와봐. 귀여운 거 많아. 자기 친구들 많아, 여기. 아, 진짜 귀엽다.
지고 그냥 보여. 사주고 싶다, 그치?
이거 좋은데?
사줄까?
이것도 귀엽고. 이런 걸 어디서 가져오시는 걸까, 진짜. 너무 귀여운 거 많다. 아, 지우개는 전시 중에. 이렇게 필기류도 있는데 진짜 다 너무 예뻐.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다. 이것도 예쁘다. 너무 예뻐. 아, 하나. 예쁘다, 그지? 귀엽다, 이거. 이거 완전 귀여워. 예쁘다. 이런 거 진짜 예뻐, 이것도. 해봐. 오. Happy birthday인가?
뭐지? 우와! 진짜 대박이에요. 여기 이쁜 거 진짜 많아요. 스티커도 있어. 귀여워라. 카드도 있어요. 우와. 예쁘다. 참나. 와, 인형 오리도 진짜 귀엽다. 비숑. 미피존인가 봐요. 여기 이런 파우치도 있어. 귀여운 파우치. 나 이제 예쁘다. 이런 카드도 있어. 이게 민생레링. 이것도 사는 거였어. 귀여워. 귀엽다. 우와, 이거 봐. 짠! 이게 발로나 초콜릿으로 만든 휘낭시에입니다. 얘는 기본 휘낭시에 같아요. 이게 있는데 이게 일반 휘낭시에랑 좀 다른 게 얇고 길쭉하게 생겼어요.
짭조름하다.
얘 장난 아니다. 난 얘가 더 맛있어. 저는 발로나보다 얘가 훨씬 맛있어요. 요거는 만우절이라고 선물 받았거든요. 치즈 휘낭시에 같아요.
먹으면.
짠! 안에가 다 황치즈예요. 짭짤해요. 짜! 완전 뚱뚱하죠? 뚠뚠한 마들렌이에요. 배꼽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겉에 글라사주를 이렇게 발라가지고 바삭한 식감을 준 것 같아요. 짠! 완전 인생 레몬 마들렌인데? 너무 맛있는데? 마들렌 꼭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 가게요. <laughs> 내가 반고흐 전시회를 보러 오게 될 줄이야. 대박이에요. 설렌다. 여기 보러 오신 김에 한밭수목원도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부터 꿈돌이도 있어요. 꿈돌이 귀여워. 이런 엽서들도 팔아요. 자화상.
태양과
나는 이 그림이 마음에 들더라고.
결정을 너무
<laughs> 마우스 패드도 팔아. 여보, 마우스 냉장고 마그넷도 팔아요. <laughs> 여러분 이거 신을 수 있어요? <laughs> 그럼 인정. 나 이 그림 보고 이 그림은 없었어.
고 있나 봐. 너무 비싸서 못 가고 있나 봐.
그런가? 상품 수록책도 팔아요. 이런 것도 괜찮아요. 아까 이거 봤던 거다. 아까 전에 우리가 보고 나온 것들. 여기 다, 다 있어. 우리 보고 나온 거 다 있다, 여기, 그지?
응.
아무튼 두 종류도. <laughs> 난 그게 더 좋은데?
그 이만한 게 산
저희 이제 보고 저녁 먹으러 갈게요. 안녕. 반찬은 그냥 이렇게 나옵니다. 우와. 짠. 그 닭매운탕인데 1단계부터 3단계까지가 있거든요. 근데 1단계가 불닭볶음면 정도라고 해가지고 1단계 시켰습니다. 짠. 쭉. 맛있겠다. 짠. 짠. 와!
살찔 거면
진짜 고소하다.
살
먹어볼게요. 집 근처라서 종종 오는데 진짜 맛있어요. 닭매운탕 한 번도 안 드셔보셨죠? 대전 놀러 오시면은 이런 거 드셔야 돼요.
1, 2, 3단계 있는데 1, 2, 3단계 있는데 1단계가 불닭이야.
소국밥 같은 거 말고. 맛있겠다. 보글보글. 콩나물 요거 다 익으면 사장님이 오셔서 먹을 수 있게 어떻게 해줘요. 기다리면 됩니다.
껍질 다 벗기고 기름 제거를 최대한 했기 때문에 깔끔하고 담백하고요. 그동안 드셨던 닭 요리하고는 전혀 다른 맛이에요. 예, 수제비처럼.
우와.
얇게 얇게 손질을 해놓은 게 닭가슴살입니다.
우와.
커가지 않고 연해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그러니까 1단계가 이 정도면은 2단계 하면 안 돼.
아니, 닭가슴살이 부드러운데 엄청 매워. 와.
고추 맛이 강해. 닭도리탕도 아닌 것이 처음 먹어보는 맛일 거야. 완전 부드러워.
네.
닭가슴살 진짜 부드러워.
콩나물 끓였는데도 엄청 아삭한 거 보여?
생각보다 진짜 더 부드러워요, 닭고기가. 볶음밥 나왔습니다. 와, 안에 미나리 가득 들어있어요. 미나리 들어간 볶음밥 맛있겠다.
이따 이 누른밥 먹자.
그래. 어때?
와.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역시
한국인은 볶음밥으로 마무리해줘야지. 잘 먹었습니다. 여기 2층에 있어요. 슬리피타운. 여기 양식집 진짜 맛있어요. 제 최애 양식집.
Life is.
슬리피타운은 여기 2층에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엄청 좋아요, 분위기가. 아이스크림 샌드위치가 유명해요. 이런 공간들도 되게 예뻐.
샌드는 음료 나온 다음에
도둑 촬영. 아, 귀여워. 이거는 슬리피 라떼, 여기가 시그니처 라떼고, 이거는 라즈베리 에이드입니다. 라즈베리 에이드. 저는 이 시그니처 아이스크림 샌드. 아이스크림 샌드도 많이 드시러 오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시켰습니다. 우와. 요게 유명해요.
먹어볼게요.
이거 좀 달다. 약간 분유 맛 난다. 샌드에서 분유 맛이 나.
그러네.
그지? 또 먹을게요.
바삭한 샌드가 아니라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녹네.
나 커피가 진짜 맛있어. 아이스크림에서 진짜 분유 맛 나.
맞아. 이거 안 떴다.
요런? 거의 한 5분 만에 순삭했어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저 이제 잘 쉬다 갑니다.